지금 사과가 정말 달잖아요. 제가 자주 해먹는 샌드위치 레시피 공유해보려고요. 자이언트 사과 브리치즈 샌드위치입니다. 사과를 얇게 썰어주고 브리치즈를 썰어 준비해주세요. 빵에 바를 소스는 백 퍼센트 땅콩버터에 꿀을 넣어 섞어줍니다. 수분이 많은 바게트 느낌의 투박한 빵인 rustic은 샌드위치용으로 아주 좋아요. Rustic 반을 갈라 준비해놓은 소스를 펴발라줍니다. 슬라이스 햄과 브리치즈, 사과, 루꼴라를 순서대로 듬뿍 쌓아줍니다. 올리브유를 한 바퀴 두르고 통후추, 호두 분태를 뿌려주고 빵 뚜껑을 덮어주면 완성! 어마어마한 크기의 자이언트 사과 브리치즈 샌드위치 정말 맛있어요. 예전에 한라봉 카프레제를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마침 감귤철이라 감귤 카프레제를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슬라이스 후 껍질을 벗기면 더 쉽고 빠르게 준비할 수 있어요. 집에 있는 발사믹 드레싱으로 어린잎 채소를 버무려 샐러드를 만들어줍니다. 루꼴라나 바질이 있으면 훨씬 향긋했을 거예요. 통후추 뿌리고 접시 위에 담아줍니다. 코스트코 모짜렐라 치즈는 미리 슬라이스 되어 있어서 카프레제 만들기 딱이에요. 준비해놓은 귤과 모짜렐라 치즈를 번갈아가며 한 장씩 둘러주면 끝! 너무 쉽고 간단하죠? 날 추워지면 귤 박스로 사놓고 먹잖아요. 감귤 카프레제 한번 만들어보세요. 색감도 예쁘고 파티용으로도 좋아요. 김장철이라 남은 배추로 두 번째 다이어트 간식을 만들었어요. 소스는 백 퍼센트 땅콩버터 한 스푼 반, 마요네즈 한 스푼, 꿀 한 스푼, 허니머스터드 반 스푼, 레몬즙 두 스푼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배추는 사 등분으로 갈라 소금과 후추를 뿌려 밑간을 해주고 올리브유를 두른 팬에 약불로 노릇노릇 골고루 익혀줍니다. 배추가 익으면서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파인 다이닝 셰프처럼 접시에 소스를 둥글게 둥글게 펴발라줍니다. 그 다음 구운 배추를 예쁘게 담아주세요. 그라나파다노 치즈를 잔뜩 갈아주고 파슬리로 마무리하면 완성! 나이프로 잘라 소스를 발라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양식 스타일 배추구이 샐러드 꼭 한번 해보세요.